top은
대박 사막이고 짐이 오아시스가.
착착 트런들. top은 그냥 뻐개기 할게요.
아니면은 bottom 여기 여기 있어 볼래요? 저 칼날부리 스타트 해볼 테니까.
칼날부리 좀 힘드실걸요?
네? 아무무인데요?
아무무도 조금 힘들지 않을까.
반피 조금
강타, 강타 안 쓰시면 좀 힘드실 거예요.
아, 상관 상관없음. 아무 아무무의 칼날부리력을 믿습니다.
위쪽에 상대팀 와드 없어요.
확인.
신드라 미안. 신드라 저기 있네.
뭐야, 왜, 왜 여기서 여기서 이상한 짓 하는데요?
들어갑니다.
어, 예.
또 남는 게 좋겠죠? 그러나?
상관없음. 거기 조심해야 돼요. 바위 있어요. 오케이. 노틸러스! 노틸러스의 힘을 보여줘! 노틸러스!
어?
아야, 이거 더 가주지!
아!
무빙만 제한시키면 되는데.
아깝다. 어?
바이 상대로 카정 들어가기.
재밌네요.
무서운 짓 하시네.
위쪽 바에게 바이요.
<laughs> 이쪽 바이 간다.
왼쪽 고양이 간다.
제 강타 없어요.
도와줘.
저 친구 강타 없음.
확인. 가서 막을게요, 그럼. 안녕.
아싸! 안녕 친구.
가자!
안녕 친구.
오케이. <laughs> 강, 강타 없음 snowballing. 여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니 친구야, 그런 거 자꾸 먹고 다니지 말라고. 아 진짜. 아 여기 와주세요 미친.
미드는, 미드는 압박했는데 bottom이 압박을 못했네?
어? 아?
이거 근데 들어가면 안 되는 건데 상대 바이 그 말려주기 생각에 너무 신나서 들어갔음. 그쪽 상황 어떻습니까? Bottom.
네?
좀 상황이 어렵습니다.
아, 잠깐만.
바로 go.
와주시면 갑니다.
이 친구도 조져봅시다.
우.
오케이. 이게 정복자 방금 발동하긴 했는데 겁나 이상하게 발동했다. 역시 끝날 때쯤, 역시나 끝날 때쯤. <laughs> Top 조심, top. 아, 여기 나오는 거. 친구야, 너 괜찮아?
모모님 더블유 켜요.
어, 그렇네.
아, 저게 안 닿네. 어, 이거
아이고.
제가 이거 제풀코인으로 따뜻하게 데, 데펴놓을게요.
음.
아우, 맛있네요.
오케이.
너무 무리한데.
바이 만나면 내가 죽인다.
바이 카정 왔다.
어?
뭐야.
어? 그거 먹어? 진짜 먹어?
오케이.
오무형 궁 있죠?
이즘.
역시.
아까 안 써도요?
안녕 디지몬.
그냥 깔끔하게 잡읍시다. 괜히 저런 친구 시간 끌었다가 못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달자. 안녕.
십오, 십팔, 십. 제가 이김,
신드라 먼저.
안 보여요. 나 위쪽으로 갔어요.
제가 이김, 제가 이김,
트런들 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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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제가 이김, 제가 이김,
아이고.
제가, 제가 이김, 제가 이김, 제가 <laughs> 더 들어와 주지. 아, 이거 다 잡는 건데.
아, 왜 트런들,
<laughs>
트런들이 앞으로 내려가가지고.
트런들, 트런들.
아, 아, 오케이.
예.
겁나, 겁, 겁나 웃기네.
깜짝, 깜짝 놀랐네. 다 이김, 다 이김, 그러. <laughs>
<laughs> 아, 근데 뭔가 저 맞는 동안에 패스 있었으면은 괜찮지 않았나 싶긴 한데 트런들 때문이니까 어쩔 수 없을 듯.
트런들 궁 썼어요?
아니야, 안 썼을걸.
우리, 우리 바이 친구랑 놀아볼까요? 이거 먹감. 제가 근데 잔반 처리되는 게 좀 잔반 남는 게 싫어가지고 다 먹어야 되거든요.
아, 그건 맞지. 원래 우리 정글은 깨끗하게 먹어야죠. 신드라 노텔이요.
음, 남의 정글인데.
에?
아, 우리 정글이구나.
거기 저희 정글 아니었어요?
어. 아, 그냥, 그냥 잡아, 잡아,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이거 잡아주시지 그냥.
아, 플래시, 아, <laughs> 아.
아, 이거 아니 어정쩡하게 했다가 다, 다 잡아먹혀요 오히려.
바이 노궁이요. 또 미드 왔었어요. 여기 바이.
아, 이거 거기 들어간다고? 그래, 나도 들어가주마. 이거 뭔가 재밌다. 근데 진짜 무한카정 아무. <laughs>
<laughs> 바이 top 쪽이요.
바이, 바이 굶어, 굶어서 계속 <laughs> 돌아다니는 거. 아, 이, 이 맛에 카정을 하는 거군요.
불쌍하다.
아, 그래서 육십 정글들이 카정을 다니죠.
근데 바이가 저 친구가 빠르긴 해요.
아, 얘 자꾸 <laughs> 살려줘요.
<laughs> 아, 이게 먹을 거 없어서 그러는 게 그냥 놔두면 돼요, 이게.
냉.
예.
여기 와도 없어요.
더 없다고요? 그럼 그냥 이 친구 잡읍시다. 오케이.
바이 뒤지고.
<laughs> 어, 어거지 갱킹, 어거지 갱킹.
오.
바이님 왜 자꾸 와요? <laughs> 바이는 왜 미드에 죽어주면서 오지지?
원래 이거 그게 뭐지? 먼저 대지용부터 쳤어야 되는데 저 카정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래 그래 보였어요.
<laughs> 네.
어, 그래 보였어. 그걸 먹으면 뭘까? 이어.
안녕, 친구.
아.
아, 죽지만 않으면 돼. 죽지만 않으면 돼. 오케이.
신드라 신드라 좀 세긴 해요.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먹었어요.
오.
위에 바이.
어, 안, 안 맞네.
어, 뭐야, 이거.
아우, 진짜 불쌍해.
넌 뒤지.
아!
<laughs> 나이, 노틸러스 나이스.
테란들 무슨 깡이지?
음.
<laughs>
<laughs> 아니, 뭐가, 뭐가요? 뭐가요? <laughs> 아니, 제가, 제가 무슨 짓을 했다고. 아니, 침, 아,
아니 소다가 왜 여기서 나와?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침착에 궁극기 쿨감 듬.
어.
이게 저, 저 갈 때,
음.
우미 형 다 잡을 각이야.
와, 제발. 오.
무한동력 아무무 갔어.
어, 아.
나 때려라, 날 때려, 날 때려, 날 때려, 날 때려, 날 때려, 날
<laughs> 안 돼.
우미 형 가고 있어.
때려, 미친, 미친, 잭스 가라.
안 돼. 아.
큐평 나이스. 그 다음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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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얘가 더 먼저.
좋았어.
걔만, 걔만 잡으면 됨. 오케이, 나이스. 확실히 난 bruiser가 아니었어.
좋았어.
<laughs> 저게 바로 bruiser지.
오. 와, 트리플.
저게 저게 잭스지.
아, 이거.
너무 무리했다.
근데 좀, 좀 천천히 해봐요, 미친. <laughs> 어, 잭스. 좀 겁나. 어, 잭스의 정복자의 상태가?
예. <clears throat> 와, 저 지금까지 정복자로 삼천오백 점 오백 개 넣었어요.
저게 저게 진짜 정복자죠.
정복자 칠백오십사.
아, 안 좋은 걸로.
음,
어?
음, 플래시
너무 무서워요.
우모님 가능한가?
체력이 안 닿는데요, 아무니. 트런들한테 맞아서.
와우.
너는 함부로 걸면 안 되는. 아니 지금 정복자 발동만 하면 세다니까 갑자기 천백칠십팔 <laughs> 천백칠십팔.
와.
아니 세, 발동만 하면 세요. 발동을 못해서 그렇지.
안 돼.
그러면 아 근데 아 근데 관절 들고
그쵸, 겁나 오묘하죠 이게. <laughs> 방금 트런들로 정복자 채우고 들어가서 궁 쓰고 하니까 갑자기 딜이 늘어났어요.
너무해.
뭐지?